안녕하십니까. 보스톤 어부입니다. 예, 요즘은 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그리고 낚시철이 돼서 자주 나옵니다. 예, 오늘은 제일 처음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그곳에 나와 있어요. 지금 낚시대도 피고 했어요. 좀 있으면 해가 져서 이 아름다운 풍광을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서둘러서 낚싯대 피고 이 촬영을 시도를 해봅니다. 예, 그럼 이 주위에 있는 경관도 한번 보여드리고 조황이 좋으면 내일 다시 아침에 여러분하고 만나기를 소원합니다. 예, 이 주위의 풍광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저 바다하고 연결된, 여기선 Master River라고 그래요. 샛강이라고 그래도 되는 건지 이게 민물도 있고 썰물도 있습니다. 예, 지금은 정조 같아요. 물이 바람은 북풍이 부는 것 같은데 물은 올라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지금 남풍이 불고 있는데 파도가 일렁거리는 게 밀물처럼 많이 이렇게 보이네요, 시각적으로. 예, 낚싯대는 5.4대 하나하고 4.5대 3대를 폈어요. 유일하게 여기서 스윙은 못하지만 보내기로 해서 장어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몇 군데 중에 하나입니다. 다른 데는 여러 군데가 있지만은 낚시를 짧은 데로 해야 되는 데도 있고, 그리고 어려운 조건이 너무나 많아요. 여기는 이 다리를 짓느라고 이 주위에 축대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어우러져 있는데 이 축대 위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제일 처음에 제가 했던 이곳인데 아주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. 오늘 조황이 좋으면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